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으로 들어가고자 하면 은혜를 알고 은혜에 보답하는 일에 즐거이 노력하여야 합니다. 은혜를 당연히 여기고 잊고 마는 것은 멸망의 넓은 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알기 어려운 것이 은혜이며 기억하기 어려운 것이 또한 은혜입니다. 더욱이 커다란 은혜이면 은혜일수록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러하기에 은혜를 기억함이 가장 귀중한 영성입니다. 기억해야 할 은혜 중에 은혜는 첫째, 존재의 은혜입니다. 곧 하늘과 땅, 이 우주가 존재한다는 것이 은혜요, 그 가운데 내가 존재한다는 것이 큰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의 몸을 낳아준 어버이께 감사해야 할 은혜입니다. 다음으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지음받은 존재가 죄와 허물과 병으로 다시 죽음에 처하였습니다. 이러한 영혼과 육신의 병을 치유받아 구원함을 얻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여야 할 은혜입니다. 다음으로는 깨달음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자기를 성찰하여 자신을 발견하고 마침내 천지인을 꿰뚫어 알 수 있게 하여 준 스승에 대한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도움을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어려울 때에 아플 때에 도움을 받은 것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움을 받을 때에는 당연히 여기거나 나만 못한 이라 여겨서는 절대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라 여기며 감사히 받던지 아니면 받지 않아야 합니다. 도움을 받으면서도 내가 너보다 낫다는 교만함을 지니고 도움을 받게 되면 은혜가 저주가 되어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 은혜를 입지 않고 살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입지 않고 태어난 이가 없으며, 은혜를 입지 않고 구원받은 이가 없으며, 은혜를 입지 않고 깨달음을 얻은 이가 없고, 은혜를 입지 않고 인생의 항로를 마칠 수 있는 이가 없는 것이 이 생의 삶입니다. 그러기에 항상 생명으로 이끄는 문을 통과하고자 하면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믿음을 지켜야 하고, 도움을 준 이에 대하여 신의를 지켜야 하고, 행함으로 감사하여야 합니다. 이를 잊는 이는 멸망으로 이끄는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은혜를 아는 이들만이 높은 인격과 영성과 생명을 얻게 됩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